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 보령시와 홍성군, 청양군에 걸쳐 있는 백대 명산 해발 칠백구십일 미터 오서산 산행을 왔습니다. 아, 여기는요 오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어, 오서산 자연휴양림 매표소에서요 차로 어, 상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어, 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 주차장에서 바로 나오시면요, 이 등산로 입구가 있어요. 표지판이 있어요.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 이쪽 방향입니다. 오서산 산행 안내를 하겠습니다. 아, 현 위치는 오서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오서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요, 월정사 사찰에 오릅니다. 사찰에서요 바로 고도를 올려서요, 여기 오서산 중계소가 있어요. 오서산 중계소에 올라서 어, 충남 보령의 해발 칠백구십 점 칠 미터 오서산 정상석을 보고요. 어, 그리고 어, 억새능선을 쭉 따라 가시면요, 어, 충남 홍성군의 오서산 해발 칠백구십일 미터 정상석이 있습니다. 아, 정상석을 인증을 하고요. 아, 그리고 그 정, 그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 옆에 보면 전망 데크가 있어요. 아, 거기가 풍경이 굉장히 좋아요. 전망 데크를 보고, 어, 다시 능선을 따라서 오서산 충, 어, 충남 보령의 오서산 저 정상석을 쪽으로 능선을 따라옵니다. 따라와서, 어, 바로 하산을 자연휴양림으로, 어, 오서산 자연휴양림으로 해서 이곳까지 원점 회귀합니다. 저기 주차장 방향에서요, 표지판을 따라 조금 한 십 미터, 십오 미터만 올라오시면요, 또 표지판이 있어요. 이 데크 계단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산길을, 어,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어, 저는 지금부터 오서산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 고, 고! 주차장에서 십삼 분 걸려서, 어, 오서산 월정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강아지 굉장히 귀엽죠? 안녕, 안녕. <laughs> 귀엽습니다. 자, 월정상, 월정사 앞으로 마당을 지나서요, 이쪽 방향으로 오릅니다.
월정사에서요, 칠, 팔 분 편안한 코스로 오르시면요, 이렇게 임도 갈림길, 갈림길을 만나요. 아, 임도 갈림길을 만나면요, 어, 오서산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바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아, 주차장에서 여기 임도 갈림길까지요, 촬영시간 포함한 이십 분 걸렸습니다. 저는 계속 올라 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정사를 지나서 임도 갈림길에서요, 거기서부터 고도를 계속 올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는 오서산 정상까지 칠백 미터 전 지점입니다. 어, 주차장에서 여기 오서산 정상 칠백 미터 전 지점까지 촬영시간 포함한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깔딱 구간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땀 좀 뺐습니다. 첫 번째 조망터가 나옵니다. 아, 오늘 안개로, 안개가 좀 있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 여기 오르시면 여기 펜스가 나와요. 첫 번째 조망터 지나시면 펜스가 나와요. 이런 펜스까지 주차장에서 여기 첫 번째 조망터와 여기 펜스까지 촬영시간 포함한 한 시간 걸렸습니다. 저는 계속 올라 보겠습니다. 펜스 구간을 지나서 이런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 이 데크 계단을 이렇게 오르시면요, 오서산의 억새 능선을 만납니다. 올라 보겠습니다. 억새 능선을 올라서요, 이렇게 오서산 중계소를 만납니다. 아, 보령의 오서산 정상석 이쪽 방향입니다. 아, 억새가 예쁘게 예쁘게 가득가득합니다. 아, 멋지네요. 아, 오서산 정상, 충남 보령의 오서산 정상석 먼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저는 억새 능선길을 따라서요, 여기 충남 보령시의 정상석 해발 구백, 아, 칠백구십 점 칠 미터 오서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요, 여기 오서산 정상까지는요, 어, 보령의 오서산 정상입니다. 까지는 촬영시간 포함한 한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령의 오서산 정상석 앞으로는요, 이렇게 데크 전망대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아, 이쪽 방향이 충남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이 있는 곳이에요. 제가 좀 이따 갈 거예요. 아, 이쪽이 날씨가 오늘 안개가 꼈는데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요, 여기 지금 자, 살짝 보이는데 서해바다 방향이고요. 어, 이쪽 편이 대천 해수욕장 방향입니다. 어, 이쪽 편은 어, 안면도, 태안 안면도 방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령의 오서산 정상석 뒤로는요, 어, 예, 보령 시내가 보이고요. 오늘 안개가 많이 꼈죠. 이쪽 방향이 성주산입니다. 자연에 머물다 지난번에 성주산 산행을 한 적이 있어요. 아, 그때 편백나무가 굉장히 아름다웠죠. 어, 이쪽 방향이 성주산, 여기 보령 시내 방향입니다. 요 아래가 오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여러분, 어, 여기 풍경들을 담아서요, 저는 어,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에서요, 음악과 함께 어, 억새와, 아, 아름다운 억새와 어, 오서산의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으로 가보시죠. 억새 능선 따라 함께 가시죠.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오서산 정상에서 억새 능선을 따라 이백 미터 정도 오시면요, 이렇게 포토존이 있어요. 여기 억새가 아, 되게 예뻐요. 참고하시고요. 어, 데크 미니 무대도 있어요. 어, 저는 홍성군의 어, 오서산 정상석을 보러 가는데요. 어, 이 미니 무대, 데크 미니 무대 앞으로 지나가시면 되고요. 어, 이쪽 뒤편에 있자, 있다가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을 인증하고 이쪽으로 다시 와서 어, 뒤, 무대 뒤에 보시면요, 데크 무대 뒤에 보시면 오서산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하산하는 길이 있어요. 어, 이쪽으로 있다가 하산할 거예요. 다시 어, 이 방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저는 오서산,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을 보러 가겠습니다. 계속 가보시죠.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 방향으로 가는 길은요, 이렇게 능선이 숲터널로 이렇게 예쁘게 아, 이렇게 힐링을 줍니다. 아, 힐링 가득합니다. 숲터널을 지나서 이렇게 조망터가 하나가 있네요. 조망바위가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시원합니다, 오늘. 아우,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조망도 시원하고 날씨도 시원합니다. 저는 충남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을 찾으러 계속 가보겠습니다. 해발 칠백구십일 미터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 홍성군 정상석까지는요, 아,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요, 촬영시간 포함한 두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아, 보령시의 오서산 정상석에서요, 여기 홍성군의 오서산 정상석까지는요, 넉넉히 여러분들은 즐기시면서 억새를, 억새 능선을 즐기시면서 사십 분, 오십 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홍성의 정상석 맞은편 보시면요, 데크 전망대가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크 전망대로 가는 길인데요. 아우, 억새 보십시오. 아, 굉장히 멋진다, 멋집니다. 아유, 아름답기도 하고 힐링도 되고요. 좋습니다. 아, 데크 전망대에 올랐는데요. 아, 조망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도 홍성군 어, 정상석 이쪽 편도 백패킹 명소입니다. 어, 보령의 정상석도 어, 정상석 앞에 데크도 백패킹 명소죠. 아, 이렇게 백패킹을 오늘 지금 텐트를 설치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힐링입니다, 여러분. 아, 억새 보십시오. 억새도 힐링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백대 명산 오서산의 아름다운 view를 음악과 함께 보시죠.
오래된 악기, 오래된 책, 오래된 벽지, 추억이 쌓이고 녹이 슬고 점점 부서지고 새로운 것들에 밀려나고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 정답게도 부둥켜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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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된 주법, 오래된 멜로디, 꼰대라는 슬픈 낙인, 빛나던 영광은 어제가 되고 별들은 먼지 속에 갇혀가네. 나도 그런가 보다. 나도 그런가 보다. 날 잊지 말아줘요. 옅어져가는 지난 날들 날 찾아와요. 잊지 않도록 부둥켜 안고서 가끔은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나만 빼고 다 변한다 느낄 때 외로움에 사무치지. 와, 새로운 것이 낯설어 보일 때 지겨운 것들이 왠지 보고 싶을 때 거기에 있을게. 날 잊지 말아줘요. 사라져가는 날들에 날 찾아와요. 서로의 온기를 나눠 안고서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어떻게 지냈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있잖아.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수놓은 별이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우우우 우우우우. 머리 위 떠있는 거 하늘 도화지에 너를 그려. 아직 서툴어도 나 구름 뒤 떠있는 거 너의 손을 잡고 걸어가. 나도 몰래 받아줄래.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있잖아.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수놓은 별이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여러분, 백대 명산 오서산 아름답게 보셨죠? 억새 힐링 가득하셨죠? 어, 저는요, 여기 오서산 홍성군의 전망 데크에서요, 어, 이 앞에 홍성군 정상석을 지나서요, 왔던 길로 억새 능선을 따라 보령시 정상석 방향으로 갑니다. 가다가 좀 제가 억새 능선에서 설명했죠. 어, 미니 데크 포토존 있는데 미니 데크 무대가 있습니다. 무대 뒤에 오서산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하산하는 길이 있어요. 그쪽으로 하산하려고 다시 왔던 길로 트레킹합니다. 자, 다시 저와 함께 가보시죠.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데크 미니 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전방에 이백 미터 앞에는요, 보령시 정상석이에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 데, 데크 미니 무대 뒤로 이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어, 여기서 오서산 자연휴양림 이 점 오 킬로미터 하산이죠. 요 앞에 조망터가 하나 있어요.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크 미니 무대 포토존에서요, 어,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하산하시는 분들 참고하세요. 여기 멋진 view, 아, view 맛집입니다. 여기 꼭 한번 즐기고 가세요. 하산하기 전에 여기서, 어, 정비도 좀 하고요. 등산화 정비 좀 하고 여기서 조망도 보시고 잠시 쉬었다가 이렇게 하산을 시작하면 됩니다. 아, 멋지네요. 여러분, 자연휴양림으로 하산 고, 고, 고! 여러분, 삼십 분 정도 하산을 하면요, 어, 여기 임도 삼거리를 만나요. 여기 이정표가 보입니다. 휴양림 주차장 방향으로 일 점 일 킬로미터. 자, 일 점 일 킬로미터 휴양림, 어, 오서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서 산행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계속 하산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서산 산행 시작했던 오서산 자연휴양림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주차장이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매표소 쪽이고요. 아, 제가 시작했던 들머리죠. 들머리. 그리고 하산했던 곳이에요. 하산했던 곳. 아, 오늘 오서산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총 산행거리 팔 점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 촬영시간 포함한 세 시간 사십 분, 최고고도 오서산 정상 해발 칠백구십일 미터, 보령의 오서산은 해발 칠백구십 점 칠 미터, 그리고 홍성군의 오서산은 해발 칠백구십일 미터입니다. 여러분, 오서산으로 놀러오세요. 또 만나요.